안녕하세요. 강원 친환경 농원입니다. 오늘은 시월 십육일인데요. 제가 후브락스 후지 과수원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착색이 아주 이쁘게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후브락스 후지 품종에 대한 내용하고 조기에 착과를 통한 수세 안정에 중, 수세 안정을 하는 것이 중요한 내용 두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후브락스 후지 품종은 후지 품종 중에서 착색이 아주 잘 되는 품종입니다. 맛도 저희가 지난해, 지지난해 고객들한테 평가를 받아본 바 아주 좋습니다. 왜냐하면 아주 미묘한 차이긴 한데요. 그 과즙과, 과즙이 좀 더 풍부한 것 같고, 신맛과 단맛 중에서 신맛이 또 있어서 어, 전반적으로 고객들의 에, 맛에 대한 평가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어, 착색이 잘 되는 모습을 에, 보여드렸고요. 또 농업인 입장에서는 사실은 깔을 위해서 잎따기 작업을 한다는 음, 등의 노력을 통, 해야 되기 때문에 인건비나 품이 많이 들어가는데, 이 후브락스 후지 품종은 보시다시피 다인 부분은 색이 좀 미흡하긴 하지만 과일이 두개 닿아서 그런 거고요. 그렇지 않은 음, 잎 밑에도 깔은 다 잘 납니다. 그래서 굳이 잎따기를 해주지를 않아도 예, 되고요. 완전히 다인 부위나 완전히 다인 부위, 부위나 이런 부위만 조금만 제거해주면 되고, 저희는 지난해는 아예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하면 잎따기를 하지 않으면 좋은 이유가, 농가 입장에서는 어, 경영비, 인건비가 적게 들고요. 고객 입장에서는 맛있는, 더 맛있는 사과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끝까지 과일의 주변에 붙어있는 이 잎술 끝까지 따지 않고 수확할 때까지 유지를 하기 때문에 과일의 맛은 훨씬 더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거를 오 년생 나무인데 재배하면서 전반적으로 음, 뭐 시간적인 부분 때문에 뭐 이쁘게 관리를 못했습니다만은, 저희가 해보면서 좀 잘 된 부분과 좀 아쉬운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요. 좀 잘 된 부분은 이렇게 수세를 조기에 좀 안정을 해서 조기 착과를 좀 하면은 수세가 조기 안정이 되는데요. 좀 조기 안정을 해서 수세가 안정화가 되면은 나무가 이렇게 적정하게 음, 밸런스가 맞게 됩니다. 그리고 내년 꽃들도 음, 저절로 잘 오게 되고, 과도 맛있고 아주 어, 적정한 크기의 과일들이 잘 달리게 되는데요. 음, 반면에 이렇게 좀 수세가 좀 세게 관리되는 나무들은 어, 전체적인 착과라든가 음, 관리가 좀 어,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요즘 특히나 이제 밀식, 고밀식, 어, 키 큰 새장 방추형 고밀식이라든지 뭐 이축 뭐 이런 것도 많이 고민들을 하고 있는데요. 음, 품종에 있어서는 후브락스 후지가 예, 저희 관행 고랭지 과수원은 해발 칠백 미터인데요. 해발이 어느 정도 되는 데서는 후브락스 후지가 상당히 좀 괜찮은 품종이다. 어, 맛, 깔, 그리고 이제 잎따기를 안 해도 되는 점 등에 비추어 볼 때 어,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는 품종이라는 말씀과 어, 조기에 이 년차, 삼 년차에 착과를 조금씩 하면서 수세를 안정시켜서 나무를 천천히 키우는 것이 전반적으로 농가가 관리하기도 수월하고 안정된 양을 에, 농가 입장에서 어, 일정한 품위가 되는 그런 사과를 안정된 수량을 예, 수확을 해서 농가 경영적인 면에서도 음, 괜찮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은 후브락스 후지 품종하고 조기 착과를 통한 안정적인 수세관리 중요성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